필수사항 십 가지. 댓글을 통해 블로그 저품질 탈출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지만 이것은 정밀 진단을 통해 누락 문서들을 찾아내기 전에는 사실상 제가 도와드릴 부분은 단순하게 정보를 제공하는 것뿐입니다. 가장 먼저 지수를 하락시키는 원인의 문서를 확인하셔야 하는 건 가장 기본적으로 하셔야 할 일이십니다. 그리고 포스팅 개수가 거의 없는 초창기 블로그의 경우에는 사실상 진단 자체가 무의미하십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초기 블로그에 맞는 지수 현황과 방문자 그래프를 볼 수 있고 우선 문의를 주시기 전에 어느 정도 포스팅을 해두셔야 합니다. 올해 들어 수차례의 저품질 블로그 정밀 진단을 통해서 의뢰를 주신 분들 대다수 분들이 각자가 가진 잘못된 패턴의 블로그 운영을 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블로그를 오랜 기간 운영하시거나 블로그 교육을 이미 받으셨던 분도 본인이 가진 허점에 대해서 파악이 안 되시고 계셨습니다. 각 업종마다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계셨고 마케팅 업체, 중고차, 부동산, 미용실, 쇼핑몰 사장님들의 경우 대부분 비슷비슷한 패턴의 블로그 운영 시 하지 말아야 될 습관들을 지니고 계셨습니다. 저품질 진단 요청을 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저품질 관련 용어에 대해서 숙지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저품질 블로그 진단 컨설팅을 진행할 시에 더 빠른 의사소통이 가능하시기에 이 부분은 반드시 숙지하셔야 합니다. 일. Abusing, 인위적인 조작으로 부당이득을 취하는 편법을 뜻함. 이. 트래픽, 단기간에 데이터량을 늘리는 행위로 부정한 방법으로 사용됨. 삼. 유사 중복문서, 글의 내용 중에 일정 부분이 비슷한 패턴으로 들어갈 경우. 사. 누락문서, 검색 반영이 되지 않는 노출의 제재를 받은 문서를 뜻함. 오. 자체 스크랩, 다른 아이디나 인터넷 주소로 내 게시글을 스크랩 해가는 행위. 육. 스패머, 보통 댓글, 쪽지, 메일 등을 풀그램을 사용하여 도배하는 사람. 칠. 금지 키워드, 상식선에서 쓰지 말아야 할 부분 외에 금지 키워드는 많습니다. 팔. 광고 심의 규정, 과대포장이나 허위사실 유포 및 해당 관련 법령에 해당됩니다. 구. 블랙, 인터넷 주소 사행성 사이트나 십구 금 사이트를 잦은 접속은 위험합니다. 십. 블라인드, 블로그의 말기암 선고입니다. 누락된 게시글들이 쌓이다 보면 전체 게시글 검색 누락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 이 글을 보시면서 최근에 작성한 게시글이 설마 하고 생각되신다면 최대한 빨리 발견해서 정밀 진단을 통해 초동 조치를 하셔야 합니다. 초기암의 경우 완치율이 높지만 이것이 일정 기간 지속되면 되돌리기 힘들기 때문에 블로그 지수를 갉아먹는 암세포들을 진단받으시고 반드시 제거하셔야 합니다.
저도 예전 공들여서 키워놓은 개인 블로그를 최적화까지 만들어 놓고 해당 법령 위반으로 인해 한 번에 날린 적도 있었고, 바이럴 마케팅 업체 근무 당시에도 광고 심의 규정으로 인해 저품질로 보낸 적도 있었고, 고객의 사이트를 상단 검색을 만들기 위해 traffic abusing을 하였던 적도 있습니다. 그 외에 수많은 편법들을 실제로 해보았습니다. 그 당시 경험들이 밑바탕이 되어 이렇게 데이터화 시켜놓은 자료들을 바탕으로 여러가지 사실들을 알게 되었고, 이제는 더더욱 그러한 방법들로 최적화는 힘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편법을 사용할 시간의 정도로 블로그를 운영하는 부분이 더 안전하고 역설적으로 더 빠른 방법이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 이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현재 검색 포탈의 규정을 벗어날 수 없고요. 한번 악화된 블로그 지수는 개인적인 노력으로는 되돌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품질 관련 전문의와 함께라면 블로그 저품질 탈출은 가능하십니다. 저품질 블로그 진단 및 교육, 로얄 키워드 프로그램 설치 및 키워드 최적화 컨설팅. 지금 현재 블로그 저품질 탈출과 블로그 최적화 방법의 필수적인 방법입니다.